네, 안녕하십니까, 샤인카입니다. 테슬라 모델3가 한 대 입고를 했는데요. 스테프 로컬 패널이 데미지를 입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이고 찌그러졌어요. 스테프 로컬 패널은 <clears throat> 이 영상이나 사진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차로 보시는 게 제일 정확한데, 아무리 잘 찍고 그래도 실데미지가 잘 표현이 안 됩니다. 꽤 지금 많이 먹은 상태예요. 밑에까지 해서 저기가 됐는데 <laughs> 요거 복원을 하시고자 입고를 하셨습니다. 이전에 제가 까만색 한번 작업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거 영상 보시고 서울에서 오셨네요. 이거 뭐 쉽지 않은 작업인데 한번 또 살려보겠습니다. 작업 과정하고 출고 직전에 어떻게 물건이 나왔는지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예, 테슬라 작업 다 끝났습니다. 결과물 보러 가시지요. 뒷문짝 아래 <clears throat> 찌그러졌었던 부분들은 다 판금을 해서 퍼티로 면 잡아 돌색 들어가서 지금은 보시다시피 깔끔하게 잘 나왔죠? 요쪽도 먹었었던 거라서 같이 판금하고 이렇게 면 잡아서 작업해 드렸습니다. 테슬라는 요걸로 마무리 하겠고요. 다음에 또 차 올려 드릴게요.